나는 가인의 삶을 살면서 예배드리고 있지 않는지 성찰해 보시기를. 하나님의 거룩성 회복의 은혜, 성화의 은혜로 요한일서 1장 9절에 죄 용서함의 축복으로 은혜로 예배의 축복을 누리고 있습니까? 창세기 4장 1절에서 15절 말씀으로 인도받겠습니다. 가인 속에 숨은 내면적인 인간, 그리스도로 드러난 은혜. 아담과 하와의 타락 이후 1년 후 에덴 밖에서 살게 되었지만 예배는 계속되었습니다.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겉으로 보면 둘 다 예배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무엇인가? 구속사의 흐름 속에서 이것은 단순한 형제 이야기가 아니라 인간의 방식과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이 처음으로 충돌하는 장면입니다. 가인의 요소와 그리스도의 길, 타락한 인간의 모습, 가인의 요소, 자기 의의 예배, 죄를 다스리지 못한 예배, 시기, 분노, 살인, 회개 대신 변명. 가인이 단지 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 모든 인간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은혜의 흔적. 놀란 것은 하나님이 가인을 즉시 죽이지 않으시고 표를 주셔서 보호하셨습니다. 심판 중에도 남아있는 구속의 자비, 인간의 죄보다 더 큰 하나님의 오래 참으신. 가인은 도망자가 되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를 추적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이것이 십자가까지 이어지는 구속사의 방향입니다. 나는 가인의 길입니까? 그리스도의 길입니까? 하나님 없이 예배하는 가인의 예배입니까? 시기, 질투, 여러 가지 죄악의 삶을 살면서 예배자로 예배드리고 있습니까? 분노로 형제를 미워하면서 예배자의 자리에 서 있습니까? 사랑으로 자신을 내어주는 그리스도의 길입니까?